이렇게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마지막 시간이고 정말 제가 이제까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반복 작업, 중첩식 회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삼 기까지 끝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몇 회독 되어 있을까요? 망하, 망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노무사 시험 합격 비법 GS 삼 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GS 이 기가 끝난 시점에서 제가 말한 대로 공부를 이제 충실히 해왔다고 하면 삼십 회독 이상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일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살펴볼게요. 기본적인 포맷은 이 기와 같습니다. 평일, 주말 나눠서요. 주말에 전 과목을 다 몰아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때로는 월요일이 될 수도 있지만 일단 일요일이라고 생각할게요. 어쨌든 주말에 전 과목을 다 때려 넣는 건 이 기와 마찬가지다. 결국에는 이 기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회독수를 삼십 회독 이상 한 상태에서 회독 멈추는 게 아니에요. 계속 해주는 겁니다. 쫙, 쫙, 쫙 이렇게 쭉 회독을, 이제는 뭐 장난이 아니죠. 파트가 뭐 하루에도 어마무시하게 봅니다. 예를 들어 노동법 기준으로 봤을 때 일주일에 일 회독이 돼요. 솔직히 말하면 더 빠르게 끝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속도가 빨라집니다. 여기 노동법, 여기는 행정, 인사, 선택이라고 치면 여기 끝내고 복습을 한다고 가정할게요. 뭐 꼭 이때 복습 안 하고 다음날 복습해도 됩니다. 이 일요일날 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음날 해도 돼요. 어찌됐건 이때 그냥 복습을 쭉 한다고 치면 한 일요일쯤에 쉬어주면 됩니다. 이 기랑 마찬가지죠. 쉬어주면 되고요. 이 쉬는 것을 억지로 시험이 가까워진다고 해서 안 쉴 필요 없어요. 이제까지 이렇게 유지해 왔다면 이제 쉬어도 여러분의 마음속은 그렇게 급하진 않을 겁니다. 뭐 사람 성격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될 거고, 이렇게 회독을 끊임없이 이 기랑 똑같이 해준다면 여러분은 노동 일 회독이 일주일 안에 끝나요. 일주일이라는 게 칠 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토요일, 일요일 제외하고도 이 오 일에 일 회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도 다 마찬가지예요. 뭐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 노경 같은 경우는요, 삼 기 초반은 아니어도 이 삼 기에 중간 일 일 일 회독이 가능해요. 이렇게 빨라집니다. 물론 사람의 성격과 디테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사람의 성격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저같이 그냥 이건 확실하게 넘어간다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소한 거 하나도 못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이거는 성격적인 부분이니까 그렇다 치고, 어찌되었건 그렇게 집착하지 않고 성실하게 이 커리큘럼을 잘 따라서 공부를 했다면 정말 여러분의 마음속에 엄청난 여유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조급함은 없어요. 이렇게 됩니다. 스터디는 주 이, 삼 회 해도 상관없어요. 저를 예로 들자면 저는 주 오 일 했어요. 주 오 일 스터디를 했는데 제가 또 스터디 장이었거든요. 그런데 꼭 이렇게 뭐 주 오 회 할 필요는 없고 주 이, 삼 회 해도 되고요. 뭐 주 오 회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찌되었건 이 기랑 똑같이 계속 반복을 해준다. 쉬지 않고. 그냥 삼 기 됐으니까 나 이제 좀 알 만큼 알아. 좀 슬렁슬렁 해볼까? 아니면 무슨 커리큘럼을 좀 바꿔볼까? 그럴 필요 없어요. 이 기랑 똑같이 하면 됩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은 지겨울 정도로 봤을 거예요. 어떤 키워드나 이런 거 머릿속에 아주 살아 숨쉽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여러분은 단순 키워드, 키워드 문구 뿐만이 아니고요. 이제는 확장된 문장, 확장 문장도 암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거기에 삼 기 때는 이제 플러스를 더 하셔야 될 거예요. 키워드 문구 지겹게 봤어. 이제 확장 문구까지 자연스럽게 써져. 회독을 통해서 이미 삼십 회독 이상 했으니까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은 문장력, 이제 문장을 늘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늘림. 뭐 있는 말 없는 말 써가지고 늘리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이 키워드 문구랑 연관되어서 연결되는 문장력이 필요한 거죠. 삼 기 때는 이 문장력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시험장 가면요, 진짜 키워드만 생각날 수도 있어요. 멍하기 때문에 키워드 문구 쓰고 확장 문구까지 써도 이상하게 답안지가 부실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걸 대비해서 이제 문장력 자체를 늘릴 필요가 있어요. 아, 문장력이라는 게 어, 개인 고유의 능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늘리는 연습, 이거 두 개는 암기가 돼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진짜 실전 답안지 연습인 거예요. 음, 실전 답안지 연습이에요. 이제 목차 잡기 는 당연한 거고, 문단 띄어쓰기 같은 거 정말 실전 답안 연습이죠. 그리고 뭐 인사 같은 경우는 영문자, 영문자 같은 거를 틀릴 거면 쓰지 마세요. 영문자를 쓸 거면 확실하게 맞는 답으로 쓰세요. 그리고 그 쓰는 방식을 연습해야 됩니다. 쓰는 방식. 사람마다 목차 잡고 쓰는 게 조금씩 달라요. 물론 어느 정도의 보편적 틀은 있겠지만 사실 사람마다 쓰는 방식이 다르거든요. 제가 이것을 일일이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한번 예시를 들어보자면, 노동법이다. 그럼 서론이 있으면은 서론에서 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쟁점이 무엇이냐, 이 쟁점을 서론에 써주고요. 두 번째가 법 규정, 음, 법 규정 써주고 정의까지 쓸 수 있으면 정의도 써줍니다. 따로. 자, 그리고 세 번째가 판례가 되겠죠. 네 번째가 사안의 검토가 되겠죠. 이 문제에 대한 것을 법 규정과 판례에 따라서 버무리는 거죠. 어, 다섯 번째 마지막이 결론이 되겠죠. 거의 이런 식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사안의 검토가 되겠죠. 문제의 답을 룰에 맞게 버무려 주는 거. 거의 이 틀에서 벗어나진 않을 거예요. 어, 인사 같은 경우가 머리 아프지. 이거는 좀 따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 연습하는 거야. 계속 연습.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필체 연습하는 사람도 있어요. 필체. 근데 필체 연습할 거면 처음부터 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와서 필체는 속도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급작스럽게 바꾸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암기는 당연한 거고, 이 답안지 작성과 관련된 모든 옵션들을 종합적으로 취합하고 정말 하나의 답안지를 완성시키는 단계예요. 이 다음은 없어요. 이제 바로 시험이야. 이때 여러분이 암기가 부족하다, 암기가 부족하다는 말이 나오면 안 돼요. 설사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 문장을 늘리는 부분에서 뭘 더 써야 될까, 이게 모자랄 수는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정도는 이미 암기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마지막 시간이고 정말 제가 이제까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반복 작업, 중첩식 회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삼 기까지 끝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몇 회독 되어 있을까요? 속도가 더 빨라 있겠죠? 뭐 솔직히 사십 회독? 물론 암기 노트 포함입니다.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보시면 암기 노트에 대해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게 있어요. 어찌되었건 암기 노트 포함해서 사십 회독 이상 이미 돼 있겠죠. 솔직히 사십 회독만 돼 있겠어? 몇 회독 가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회독을 굉장히 많이 하신 상태일 거예요. 이렇게만 하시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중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정말 이렇게 여러분이 시험일 전까지 끌고 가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망파.
질문에 대한 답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에필로그로 찍게 됐습니다. 신림동에 거주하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신림동에 꼭 거주를 해야 되냐, 뭐 실강을 들어야 되냐, 인강도 상관이 없냐, 서울권 아닌데 이제 통학을 해야 되냐, 아니면 인강만으로 모든 게 커버가 되냐, 이런 고민들이 많으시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신림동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개인의 의지가 강하다면 어떤 부분, 어떤 것을 선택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신의 의지를 얼마나 믿고 계세요? 우리 인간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강한 의지가 있는 것처럼 보여도 실질적으로 이제 힘든 상황이 닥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약해지는 게 바로 우리들 인간이죠. 차라리 이 신림동의 그 우울한 느낌, 공부하는 분위기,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이 공부의 틀에 갇혀있는 이 상황 자체를 당연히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로서 신림동에 입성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그런 환경 자체가 나를 괴롭게 만든다, 그런 분들은 그냥 집에서 통학하세요. 그런데 수도권이 아니다, 나는 지방 사람이다, 그런 분들은요, 지방에서 인강으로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경우에 의지가 보통 사람보다 훨씬 강하다는 전제하에서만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실강을 들어야 되냐, 인강을 들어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 기부터는 실강을 추천합니다. 그 느낌, 모의고사 치는 그 현장, 이런 현장의 느낌을 좀 가지라는 측면에서 그 전까지는 몰라도 이 기부터는 실강을 추천합니다. 뭐 요것조차 인강하겠다 의지만 있다면 불가능은 없겠죠.